10점짜리 한 문제씩 나와요. 대외무역법에서 하나, 외국환 거래법에서 하나. 근데 이거는 꼭 하셔야 되는 이유가 관세법, 대외무역법, 외국환 거래법을 뭐라 부르냐면은 무역의 3대 기본법이라고 불러요. 예, 그래서 당연히 뭐 그럴만하죠. 외국환 거래 대금 결제에는 무역의 수출입에는 대금 결제가 수반되니까 대금 결제는 뭐로 하니까 외환으로 하니까. 예, 그래서 뭐 그런 세 가지가 그런 개념인 거죠. 그래서 그거 개념 잡아주시고요. 다음 세 번째 조약협정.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알지 못하는 수많은 조약협정이 있어요. 이런 것도 전부 다 관세법하고 연관이 되겠죠. 그래서 FTA 협정부터 시작해서 FC, WC 협약, FT, 그러니까 W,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알아두세요. WTO가 있고 WCO라는 게 있어요. 많은 분들은 WTO만 알죠. 예, 근데 WTO는 뭐예요? 세계무역기구. 그럼 WCO 맞춰보세요. 세계 관세기구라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World Customs Organization이죠. 예, 근데 뭐 특별한 조직체라기보다는 WTO 회원국은 다 WC 회원국이에요. 예, 그래서 같은 개념인데 관세법에서는 되게 자주 WCO가 등장합니다. 그래서 당연히 그런 협약도 연관이 되겠죠. 그래서 조약협정도 이렇게 많이 있구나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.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불문법원은 이런 건데 관세법은 전통적으로 불문법원은 따르지 않는다 그랬죠. 그래서 뭐 민법 같은 경우에는 불문법원이 상당히 많이 그 법의 법원으로 자리를 잡아요. 그래서 나중에 공부 많이 하시고 관세사 이게 그런 거 집중해서 하시고 난 다음에 법에 대해서 나는 전혀 흥미가 없었는데 관세법이란 법을 공부해봤더니 흥미가 생긴다라는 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법 공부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법을 이렇게 시험용으로 공부하는 건 이걸로 맞추시고 <laughs> 이렇게 취미생활로 해보시라는 거죠. 민법, 상법, 행정법. 행정법은 법이 아니고요. 또는 뭐 헌법 이런 거 공부하면 되게 유식해져요. 나중에 해보세요 한번. 되게 재밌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나중에 법을 이렇게 사랑하게 돼요. 아, 법이 참 예쁘구나 뭐 이런 걸 느끼시게 되는데 나중에 한번 꼭 해보시고요. 예, 그러면 이걸로 관세 기초이론 다 끝났고요. 예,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관세법으로 들어갑니다. 자, 관세법 앞에서 기본 대 어떤 흐름 같은 건 보셨죠? 바로 지금 공부하시는 게 관세법 초기 개념, 바로 총칙의 개념이에요. 그래서 총칙이 원래는 법상으로는 1장이에요. 예, 근데 지금 기초이론을 책에서 1장으로 해놔서 이 책에서는 2장으로 개념을 잡은 것 뿐이에요. 네, 그래서 여기서부터 실제 이제 법이 시작이 됩니다. 자, 그럼 법에 대해서 조금 개념을 잡아드릴게요. 자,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법이라는 건요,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시험에서 무슨 법이라는 시험이 과목으로 등장하잖아요. 그러면은 법만 시험을 보는 게 아니에요.
자연스럽게 법과 관세법 시행령, 관세법 시행규칙이 자연스럽게 전부 다 시험 과목에 들어가요. 예, 그래서 요까지는 그냥 전부 다 똑같이 나오는구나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법이라고 시험 과목이 표현되어 있는 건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. 예, 그러면은 이거는 국회에서 입법으로 정한 거고요. 시행령은 이거의 예하법으로 행정부인 대통령령으로 정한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대통령 아래인 각부 장관이 정한 건데 관세 쪽은 기재부령이라 그랬죠. 예, 그래서 요 세 가지가 당연히 시험의 범위가 돼버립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 법을 공부하실 때 가장 가장 좋은 책을 하나 고른, 만약에 여러분이 책을 한 권밖에 못 골라요. 이거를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때 여러분은 주저없이 뭐를 선택해야 될까요?